안녕하세요. 진심테크입니다. 고주파 실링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뒤에 전원 코드를 연결해 주시고, 정면에 보시면은 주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주전원 스위치를 켜주시고 컨베이어 벨트 스위치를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컨베이어 속도 조절 나사와 고주파 실링의 세기를 제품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양옆에 가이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나사를 푸셔서 이 가이드바를 밀고 당기고 해서 제품의 너비에 맞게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높이 조절 나사입니다. 높이 조절 나사 레버를 돌려주시게 되면 실링부 위치가 높낮이가 조절이 됩니다. 용기 높이에 맞게 조절한 후 테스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보시는 게 지금 현재 실링지인데요. 실링지가 다소 두껍거나 이중으로 붙어있는 등의 특수한 상황인 경우에는 고주파 모터를 개선해서 제작해야 사용이 가능한데요. 현재 보시는 실링지는 일반적인 실링지로서 제품 또한 일반적인 고주파 실링기로 지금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수한 실링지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저희한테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판단해서 제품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바로 테스트 용기에 넣어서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두 가지 사이즈의 용기이고요. 하나는 내용물이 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물을 채워놨습니다. 실링지를 뚜껑 안에 넣고 뚜껑을 닫아주신 다음에 통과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테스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높이가 맞는지 조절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이드에 맞춰서 컨베이어 벨트에 따라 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실링이 끝난 후에는 이 실링지를 만져보시면 상당히 좀 뜨겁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실링이 단단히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뒤집어 보면요, 물이 새지 않게 실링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작은 용기도 한번 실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에 맞게 높이를 조절해 주시고 가이드 위치도 조절을 해주신 다음 컨베이어 벨트에 흘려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실링이 지금 잘 되어 있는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상당히 좀 뜨거운 상태입니다. 이 고주파 세기를 너무 세게 하시거나 컨베이어 벨트를 너무 느리게 조작을 하시면 실링지가 녹을 수도 있으니 제품의 특성에 맞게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나 진심을 다해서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